안녕하세요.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. 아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그 홍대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그 홍대 꼬마빌딩 매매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어, 대지 면적은 육십사 평, 건축 면적은 백사십일 평입니다. 지상 삼 층, 지하 일 층 네 개 층이고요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사십오억입니다. 어, 이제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고요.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어, 유동인구가 많은 홍대 오거리 인근 골목에 예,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상가주택으로서, 어, 그 올 근생으로 이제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어, 현재 이제 홍대는 그 트리플 역세권이면서요. 이천이십삼 년에는 원종 홍대선이 착공되고요. 그, 그러면 이제 네 개 노선이 드는 거죠. 그리고 추가로 또 홍대 인근에 경기도 안산 시흥에서 여, 그 서울 여의도로 이어지는 이제 신안산선, 그 다음에, 어, 새절역, 그 다음에 신촌, 그 서울대로 이어지는, 어, 서부선, 그 다음에 청량리역, 디엠씨역, 목동역으로 이어지는 이제 그 강북 횡단선 등 그 세 개 노선이 이제 들어서서, 어, 유동 인구가 이제 그 꾸준, 꾸준히 증가하고요. 그 다중 노선을 이제 보유한 그 홍대 입구 그 역세권 입지는 이제 철도망 확대 후 그 지역 그 유동 인구가 많이 증가했고요. 그 그리고 또 마포구 이제 재개발로 인한 그 이제 그 상주 인구가 증가함으로써 이쪽에 이제 홍대, 그다음에 연남 그 상권 그 확장으로 지속적인 그런 집가 그 상승이, 어, 기대, 그 기대되는 지역입니다. 그리고 집가 상승, 상승도 또 많이 했고요. 또한 그, 그 수색 증산 뉴타운 개발, 그 다음에 그 상암동 롯데몰 개발, 그 다음에 수색역 그 역세권 개발 등 그 앞으로 계속적으로 그 시너지 효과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, 이제 홍대 그 빌딩이, 꼬마 빌딩이 자꾸 이렇게 올라가는데요. 오, 육 년 전에 사십억 원 하던 게 지금 이제 오십억 원대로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많은 연예인들이, 어, 이쪽에 이제 그 건물을 매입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만큼 이제 홍대 상권이 좋기 때문에 뭐 서장훈, 양현석, 신동엽 등 홍대 이제 건물을 매입하는 겁니다. 어, 홍대는 또 그 트리플 역세권이라 그 주변에 신촌, 이대, 멀리는 뭐 일산 라페스타 상권까지 다 흡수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는 사람이 모이는 곳은 더더욱 모이고, 그래서 이제 번창하는 거고, 그렇지 않은 곳은 이제 더더욱 그 쇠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어, 그 시세 차익과 그 안정적인 어떤 수익을 원하시면은 홍대를 선택하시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. 아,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홍대부동산 위치는 홍대역 구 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어, 바로 보시면은 옆에 케이에프씨가 보입니다. 그 케이에프씨 옆에 계단이 있거든요. 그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저희 홍대 부동산이 보입니다. 아, 이 물건 말고도 어, 좋은 물건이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아, 전화 주시면은 어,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좋아요와 구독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